어, 그럼 씹어볼게요.
좋아요.
어, 천억짜리 구멍!
간다!
짠! 와, 얻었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와, 대박!
안녕하세요, 새상놀이터예요. 오늘은 벌시뮬레이터에 새로운 신화벌이 나왔다고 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드디어 새로운 네 번째 신화벌이 나왔다고 해요. 그럼 바로 봐볼까요?
음, 좋아요.
여기 상점에서 볼 수가 있는데 짠! 와!
오, 엄청 이뻐요.
<laughs> 엄청 귀엽다. 막 꽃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막 털이 많아 보여요.
아, 그러네. 약간 보송보송한 털을 가진 그런 벌인가 봐요. 이렇게 털이 삐죽삐죽 나와 있죠. 옆에 설명을 보니까 꽃을 수분시켜서 다음 레벨로 업그레이드를 시킨대요.
오, 꽃을 레벨업 시킨다니 신기해요.
꽃을 수분한다는 게 꽃에 암술과 수술이 있는데 이 수술에 있는 꽃가루를 암술에 붙여주는 걸 말하거든요. 근데 벌시뮬에서는 이 과정을 통해서 꽃들이 레벨업을 하게 되나 봐요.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던 능력인데 굉장히 신기하죠.
그래서 이 퍼지팩은 팔백 로벅스로 구입할 수가 있는데 퍼지비 에그 하나, 그리고 이백오십 티켓, 그리고 글리터 열 개, 풀 열 개를 얻을 수가 있어요. 오월 십칠일까지 구매할 수가 있고요. 한 사람당 하나만 살 수가 있어요. 또 퍼지비는 신화벌이니까 로얄 젤리나 또 다른 에그에서도 낮은 확률로 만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능력 한번 봐볼까요?
좋아요.
짠! 와, 일단 그냥 딱 봐도 능력이 엄청 길죠?
와, 스킬이 네 개나 있어요.
이렇게 꽃을 뿜뿜하고 있는 퍼지비는 일단 색깔이 없는 벌이고요. 그리고 속도가 빨간색으로 되게 낮네요. 그리고 이 친구는 꽃을 모으는 능력은 되게 좋은데 꽃을 전환하는 능력은 별로 안 좋네요.
꽃 모으는데 특화된 벌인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밑에 gifted 능력을 보니까 폭탄 파워를 일 점 일 배 올려준대요. 약간 폭탄 관련된 벌인가 봐요.
어, 그런가 보다. 폭탄을 터뜨리면 꽃가루를 많이 수집할 수 있잖아요. 딱 gifted 능력도 꽃가루 모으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능력이네요.
그러면 이제 스킬 한번 알아볼까요? 되게 많죠? 일단 첫 번째 능력은 퍼즈 폭탄이라는 능력이에요. 이 벌의 이름이 퍼지비인데 그 벌의 이름을 따서 만든 폭탄인가 봐요. 그래서 퍼즈 폭탄은 팔 초 동안 들판에서 굴러다니는 털뭉치 두 개를 소환한대요. 그리고 오 레벨마다 하나씩 늘어나나 봐요, 그 털뭉치가. 그래서 이 털뭉치들을 잡으면 꽃가루가 모이고 근처의 꽃들이 수분된대요.
어, 아까 퍼지팩에서 보니까 꽃가루가 수분되면 꽃들이 레벨업 한다 그랬죠.
맞아요. 그래서 이때 모이는 꽃가루의 양은 벌의 레벨과 버즈 폭탄의 중첩에 따라서 모인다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그 버즈 폭탄이 이 밑에 있는 붕붕 폭탄이죠.
아, 한국어 번역으로 붕붕폭탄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는 저희가 알고 있는 그 붕붕 폭탄이고요. 터지면서 꽃가루를 한 번에 확 수집하는 그런 능력이죠. 그리고 다음은 gifted 능력인데 꽃가루 안개래요.
오, 안개라니 신기해요.
그니까요. 이것도 엄청 신기할 것 같죠? 꽃가루 안개는 삼십 초 동안 들판 위에 안개가 소환되는데 매 초마다 삼십 개까지 무작위로 꽃을 수분시키고 꽃의 성장 속도를 높인다고 해요. 그러니까 안개가 끼면서 많은 꽃들이 한 번에 레벨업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안개 속에 폭탄 토큰이 있으면 그게 자동으로 먹어지고 꽃을 수분시킨대요.
오, 그러면 기본 폭탄도 저 꽃가루 안개로 터지면은 퍼즈 폭탄처럼 수분까지 되는 것 같네요.
아, 그런가 봐요. 이건 이따 써보면 정확히 알 수 있겠죠?
직접 써봐야겠죠?
근데 지난 삼 분 안에 들판에 꽃가루 안개가 끼었었으면 퍼즈 폭탄을 대신 소환한다고 해요.
쉽게 말해서 이게 쿨 타임 같은 건데 꽃가루 안개가 한번 소환되면은 삼 분 동안은 꽃가루 안개 토큰 대신에 퍼즈 폭탄 토큰이 대신 나온다 그 말이에요.
그죠? 이 꽃가루 안개가 되게 좋은가 봐요. 그리고 마지막 패시브 스킬은 퍼지 코트라고 하는데 이 벌은 꽃가루를 모을 때마다 근처에 꽃 다섯 개까지 수분시킬 수가 있대요. 그리고 gifted 벌이면 아홉 개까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수분된 꽃은 일시적으로 더 많은 꽃가루를 주고 저장하고 더 빨리 자라도록 업그레이드가 된대요. 레벨업 하는 거죠. 그리고 낮은 지역의 꽃일수록 수분될 확률이 더 높대요.
낮은 지역일수록 꽃이 작기 때문에 레벨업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벌의 수분이라는 단어는 전부 다 레벨업이라고 이해하시면은 더 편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퍼지비는 폭탄이 꼭 아니어도 그냥 계속 수분이 되나 보네요.
그쵸? 패시브 능력이죠.
그래서 전체적인 특징을 보니까 꽃들 레벨업 하는 거랑 폭탄 토큰이랑 시너지가 좋은 거 두 가지가 있는 것 같네요.
그쵸? 그럼 이제 써볼까요?
좋아요. 드디어 볼 때가 왔다.
그럼 이제 퍼즈비를 얻어볼 건데 일단은 제가 이 퍼즈팩이 아니라 이 별의 알을 먼저 사보려고 해요. 지난 시간에 제가 백 퍼센트 신화벌 얻는 법 영상에서 이 별의 알로 특출난 벡터비를 얻었었어요. 이번에도 제가 퍼즈비를 제외한 모든 벌이 특출난 벌인 상태이기 때문에 이 퍼즈팩이 아니라 별의 알을 심으면 한 번에 특출난 퍼즈비가 나오겠죠?
그죠?
그럼 이제 별의 알을 사가지고 gifted 퍼즈비를 얻어볼게요.
좋아요. 엄청 기대돼요.
짠! 아, 샀어요.
우리 토리도 엄청 기대된대요.
<laughs> 토리야 기대해.
<laughs> 좋아요.
어, 그럼 심어볼게요. 어, 천억짜리 구멍!
간다!
짠!
와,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와, 얻었어요! 와, 대박!
와, 색깔 대박 예쁜데?
와, 엄청 이뻐요. 이거 봐요.
우와.
한번 찾아볼까요? 오, 안녕.
여기 있어요. 우와.
와.
<laughs> 원래는 되게 할아버지 같겠다 생각했는데 색깔이 연하니까 뭔가 요정 같아요. 짜잔. 날개 색깔도 되게 특이하네.
와, 저 꽃 봐요, 꽃.
꽃이 막, 막, 와.
아, 꽃이 나오는구나. 와, 너무 이쁘다.
오, 엄청 이쁘죠?
빠상님 옆에 있어요.
오, 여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laughs> 귀여워. 왔다 갔다.
아, 새토리님 근데 이 별의 알의 단점이 있어요.
어, 뭔데요?
기본 벌일 때를 못 봐요.
<laughs> 그게 단점이에요?
아, 엄청 단점이죠.
<laughs> 그건 그렇죠.
그럼, <laughs> 저, 그러면 저희 이 팩으로도 사가지고 기본 벌 상태도 한번 봐봅시다.
못 봤죠? <laughs> 대박인데?
퍼즈비 알 한번 봐볼게요.
좋아요.
짠! 주세요. 알은 어떻게 생겼을지. 아, 그냥 이렇게 생겼네.
아, 그냥 평범하게 생겼네요.
그럼 기본 퍼즈비 한번 씹어볼게요.
좋아요.
짠! 짜란! 오, 이렇게 나왔는데 찾아볼까요?
오! 아, 아, 근데 얘는 위에 별이 없으니까 조금 허전하네요.
안녕. 아, 그러네요. 제가 티켓 열심히 모아서 <laughs> 바꿔줄게요.
<laughs> 좋아요. <laughs> 기본 버릴 때 상태 보고 싶다면서요.
<laughs> 지금 봤잖아요.
<laughs>
그럼 이제 벌이 두 마리니까 스킬을 빨리 볼 수가 있겠죠?
아, 저희 빨리 봐봐요. 다 엄청 궁금해요.
좋아요. 저기 보면 민들레는 꽃가루가 조그만데 얘네가 얼마나 커지나 봐볼게요.
좋아요.
어, 뭐야?
방금 뭔가 꽃이 엄청 나왔는데?
어? 이거 뭐야? 이건가 봐요.
털뭉치 나왔다.
털뭉치.
뭐야, 지 아, 그리고 꽃이 확 나오면서, 아, 이거 봐요.
어? 아! 이렇게 터지면서 꽃가루가 많아져요. 아, 그러네. 막, 우와, 꽃이 막 세 개씩 돼 있네.
지금 꽃이 엄청 많아졌어요.
원래 아니랬는데.
그러네. 와, 대박이다.
뭐야? 근데 토큰을 애들이 자동으로 먹어줘서 내가 못 먹었어. <laughs> 잠깐만.
<laughs>
<laughs> 토-, 토큰을 먹, 먹어야 되는데, 그죠? 어, 지금 뭐 나왔죠? 먹을게요.
좋아요?
짠! 어, 아, 이게 털뭉치.
아, 이게 털뭉치구나. <laughs> 너무 웃기게 생겼어요.
와! 와, 꽃 막 이렇게 달아요.
와, 진짜 예쁘다.
와! 아, 지금 얘가 십이 레벨이라서 털뭉치가 네 개 나온 거죠. 두 개 더 돼가지고.
아, 아, 역시 레벨이 높아야 되네.
그죠? 오, 또, 또 나, 또 나온다.
어, 또 나왔다, 또 나왔다. <laughs> 털뭉치 엄청 많아.
와! 엄청 많아요. 와, 축제다, 축제다.
<laughs> 어, 제가 만져도 될까요?
어, 한번 만져봐요.
응? 아, 되네.
오, 좋다.
우와. 아니,
어, 어, 지금 처음 보는 거. 이거, 이거 안개 같은데?
아, 아, 지금 이렇게 틀이 생겼어요.
와! 오, 그러면 이제 폭탄 터뜨리면 다 막 수분되는 거잖아요.
네모나게. 맞네, 맞네.
그죠?
와, 지금 꽃이 막 팡팡팡팡 계속 터지고 있어요.
오, 장난 아니다. 봐봐요. 오, 막 꼭, 이거 그냥 폭탄인데 터질 때 이렇게 꽃, 꽃 모양 돼요.
아, 되게 좋다.
이렇게 꽃, 꽃들이 그냥 다 엄청 생기죠?
지금 민들레 밭이 난리가 났어요.
완전 꽃밭 됐어요.
꽃이 엄청 커졌어요. 중간중간에 큰 꽃도 있거든요.
와, 이거 개미 챌린지 아니에요?
아!
<laughs> 잠깐만. 어, 개미 챌린지 같은데?
<laughs> 엄청 재밌죠?
어, 스토리는 이거 봐요. 이렇게 민들레 지역은 이렇게 큰 꽃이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수분이 계속 돼가지고 왕꽃이 됐어요.
그니까요. 아니, 이러면은 위치역이랑 똑같아지잖아요.
음. 그니까요. 오.
사장님, 저도 사주세요.
<laughs> 안 됩니다.
<laughs>
비쌉니다. 이 퍼즈비는 얻으면은 무조건 gifted로 만들어야겠어요.
아, 맞아요.
이 안개를 쓰려면은.
아, 맞네. gifted가 아니면 안개를 못 쓰네요.
그쵸?
그래서 퍼즈비를 얻으신 분들은 꼭 gifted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그러면은 여기 민들레 지역에서도 이렇게 대왕 꽃들을 많이 봤는데, 그러면 코코넛 지역이었으면 또 꽃이 어떻게 생겼을지 한번 봐볼까요?
좋아요. 거기는 원래 크잖아요.
맞아요. 지금 요, 요 왕꽃이 있는데 이게 최종 상태인지 한번 봐볼게요.
좋아요. 가보자.
가보자. 어, 지금 코코넛 지역은 그냥 꽃이 세 개인 단계예요.
어, 뭐야. 이거 바뀌었나 봐요. 원래 그냥 다 큰 꽃이었는데 이게 생기면서 이렇게 세 개씩으로 바뀌었나 봐요.
아, 이게 단계를 보여주려고 하나는 일 단계, 두 개는 이 단계, 세 개는 삼 단계 이런 건가 봐요.
음, 아, 그런가 보다.
여기는 다 삼 단계 꽃들인 거죠. 그럼 한번 또 퍼즈비로 열심히 수분시켜 볼게요. 오, 오자마자 벌써 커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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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새토리님, 여기서 계속 수분시키다 보니까 대왕 꽃가루 봤어요.
왜요?
봐봐요. 지금 구가 떨어졌는데 여기 봐요. 별 모양 있어요. 별 모양.
에?
어? 아, 풀렸다.
아, 궁금한데 못 봤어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다시 해볼게요. 꽃에 별 모양이 돼 있었어요.
아, 그 다음 단계가 있구나. 저게 최종이 아닌가 봐요.
야, 빨리 안개 줘라.
<laughs>
<laughs> 오, 지금 안개가 생겼어요.
오,
그럼 이제 그 별 모양 꽃 한번 만들어 봅시다.
좋아요. 팡팡 나와라, 팡팡.
나라. 오, 봐봐요. 이거 빨간 꽃 봐요. 여기 별 생겼죠?
아, 대박. 진짜 저렇게 되네?
여기, 그죠? 여기 흰 꽃도 막 별 모양 되고. 야, 얘들아, 너무 많아. 야, 좀 비켜. 얘들아, 좀 비켜봐. <laughs> 보게. 어, 여기 봐봐요. 꽃, 꽃에 막 별 모양 됐어요.
우와, 너무 신기하다. 저게 최종 진화형이 있네요.
오, 그럼 이게 오 단계라고 보면 되겠네요.
아, 그러네요.
이 큰 꽃이 사 단계, 별 모양 꽃이 오 단계.
오 레벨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건가?
와,
더 되나?
더 되나? 그러면, 그쵸?
일단 아직은 모르겠죠?
그러면 이렇게 고레벨 지역에서도 꽃가루 캐는 게 훨씬 더 좋아지죠.
그죠?
근데 이게 아까 꽃이 보면은 시, 시간 지나면 별이 풀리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수분을 시켜줘야 되, 되죠.
음, 다시 등급이 이렇게 낮아지는 거네요. 시간 지나면.
음, 그쵸. 그럼 여기까지 퍼즈비 능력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그리고 이번에 패치로 몇 가지 바뀐 점 간단하게 알아볼게요.
일단 많은 분들이 알려주셨는데 삼십 지역에 뭔가 새로운 게 생겼대요.
어, 빨리 가볼까요?
좋아요. 가보자.
가보자. 어?
일단 저희 삼십 지역에 들어왔거든요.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 뭔가 바뀐 게 없는 것 같지만 왜요?
어? 새토리님, 제작자님 왜 이 모자 쓰고 있죠?
아, 뭐야. <laughs> 에그허트 모자 쓰고 계시네?
<laughs> 아, 언제 쓰고 계셨지? 잘 어울리시네.
<laughs> 엄청 잘 어울리시죠? 하지만 바뀐 게 이것뿐만은 아니라고요. 이쪽으로 따라오시면 여기에 짜잔!
오.
티비가 생겼어요.
어, 새토리님 티비가 왜 이렇게 작아졌어요?
그니까요.
<laughs> 엄청 컸었는데.
<laughs> 저희가 예전에 테스트 서버에서 티비 나온 걸 한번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거든요. 이게 부스트 마켓이라고 부스트를 살 수 있는 곳인데 한번 봐볼게요.
좋아요.
짠!
보면은 지역 부스트를 티켓이랑 꿀을 내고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부스트가 중요한 게 그냥 부스트만 걸어주는 게 아니라 가방 용량도 늘어나고 다른 능력치도 조금씩 더 붙여주거든요. 그래서 이 부스트 마켓에 대한 자세한 능력은 저희 저번 영상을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한 가지 또 바뀐 점이 있는데 저를 따라와 보세요.
음, 알겠어요.
여기서 슝 날아가서 여기 star amulet 얻는 지역으로 가볼게요.
좋아요.
여기 되게 오랜만에 오는데 이렇게 들어가면 짜자잔 예쁜 별들이 있죠.
오, 그쵸.
근데 뭔가 조금 달라진 것 같지 않나요?
어, 위치가 바뀌었어요.
맞아요. 원래는 맨 끝에 이 특출난 벌 삼십 마리가 필요한 다이아몬드 별 amulet이 있었단 말이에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이게 원래 마지막이었는데 한 칸이 더 생겼어요.
오, 이제 다음 amulet이 나올 건가 봐요.
그니까요.
또 어떤 능력치가 추가될지 기대가 돼요.
그죠? 그리고 저는 어떤 색깔일지가 되게 기대돼요.
어?
다이아몬드인데 그 다음이 뭘까요?
그러게요. 너무 색깔이 지금 이쁘죠?
<laughs> 그죠? 그럼 여기까지 새로운 신화벌과 업데이트된 내용 알아봤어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